네, 오늘 사월 십팔일 금요일 불금 여덟 시인데요. 아직 퇴근 못했습니다. 내일 김제 마르샤 차 지난번에 사이드 케이블이 안 돼가지고 차를 놔두고 왔었거든요. 내일 온다는데 혹시나 몰라서 제가 사이드 슈까지 시켰는데, 아, 신의 한 수였네요. 다 떨어져 있었네요. 떨어져 가지고 이거 떨어진 지 한참 됐네요. 안에서. 이게 사이드 제동력이 안 나올 리가 없지. 이게, 이게 붙어 있어야 되는 이 마샬제가 떨어져서 막 돌아다니는 거지. 이 사이드 케이블 일단 꺼내서 맨들고는 이렇게 빼야 되니까 여기서 빼고. 아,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, 작업이. 오늘 이거 계속 올리려다가 결국엔 퇴근할 때 올리네요. 일단 이거 얼른 사이드 슈랑 사이드 케이블 좌우측 교환해서, 그리고 참 앞에 패드, 이 씨에스알인가 뭐 이것 때문에 이 패드가 다 마무리였는데 이것도 시켜서 택배로 왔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